재테크를 해도 왜 돈이 안 모일까요? 그 이유는 실질임금을 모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실질임금은 재테크의 출발선입니다. 1. 실질임금은 물가를 반영한 진짜 임금입니다. 통장에 찍힌 숫자가 아니라 실제로 살 수 있는 양입니다. 2. 명목임금이 올라가도 실질임금은 줄 수 있습니다. 물가가 더 빨리 오르면 돈의 가치는 내려갑니다. 3. 실질임금은 재테크의 기본 조건입니다. 남는 돈이 있어야 저축과 투자가 가능합니다. 4. 실질임금이 낮아지면 투자 여력도 줄어듭니다. 생활비가 늘어나면 자산 형성은 뒤로 밀립니다. 물가 상승은 현금의 가치를 빠르게 깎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돈은 조용히 약해집니다. 6. 그래서 재테크는 실질임금 방어에서 시작됩니다. 소득 대비 물가 흐름을 함께 봐야 합니다. 7. 결국 실질임금은 돈의 체력입니다. 이 체력이 약하면 어떤 투자도 오래가기 어렵습니다. 재테크는 수익률 이전에 실질임금을 이해하는 것부터입니다. 보다 정확하고 자세한 내용은 다양한 자료를 참고해 보시면 좋아요.